점수 잡는 Hackers.
자, 조동사 여러 가지 중에 일단 가장 흔하게 쓰는 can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can, can은요, 할 수 있다라는 느낌을 주는 조동사죠. 근데 can 혼자서는 할 수 있다가 아니라 뒤에 뭔가 동사 원형이 나와주면서 동사 원형을 할 수 있다 이렇게 합쳐지면서 하나의 의미를 전달해야 맞죠. 자, I도 can 쓰고요. she도 can 쓰고요. we도 can 씁니다. 이 조동사들은 주어의 모습에 따라 달라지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냥 I can, 그죠? She can, we can. 부정문이면 I cannot, 줄여서 I can't. She cannot, 줄여서 she can't. 이 cannot이요, 띄어쓰기 안 돼 있죠. 어, 떨어뜨려서도 상관없는데요. 붙여서도 됩니다. 다른 조동사들은 안 그렇거든요. 여러분 will 하고요, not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붙여 쓰는 거 안 되는 건데요. can만 그래요. can은 can 뒤에 not 떨어뜨려도 괜찮고 cannot 붙여도 괜찮고 줄여서 can't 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나는 먹을 수 있어요. I can eat. 그녀는 춤출 수 있어요. She can dance. 우리는 노래 부를 수 있어요. We can sing 하면 되겠죠. 자, 의문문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can이 주어 앞으로 숑 나가면 되죠. 자, 그래서 can I eat? 내가 먹을 수 있을까요? Can you dance? 당신 춤출 수 있나요? Can she sing? 그녀가 노래 부를 수 있나요? 이런 식으로 문장 완성하면 됩니다. 자, 이때 여러분 common mistakes, 가장 흔하게 하는 실수 한번 보도록 하죠. 자, she가 주어라서 삼 인칭 단수 쓰고 싶다. 그런 거 우리 앞에서 배운 적 있잖아요. 절대로 조동사 뒤에는 이렇게 s 붙이시면 안 됩니다. 원형 와야 된다 그랬죠. 자, 그 다음에 she가 주어고 삼 인칭 단수니까 어떻게든 표현하고 싶다고 해서 can에다가 s 붙이는 거 이런 것도 안 되는 거예요. she든 I든 we든 무조건 can은 그냥 can 그대로. 그 다음에 무조건 동사 원형이죠. 요런 실수 많이 하신단 말이에요. 그녀가 아플 수도 있다. 예를 들어서 자, 아프다. 아프다라는 동사 표현은 따로 없어요, 여러분. 물론 다른 단어가 있긴 하지만 자, 아프다라고 해서 sick, sick 이대로 쓰면 될까 안 될까요? 안 돼요. 여러분, sick은요 형용사고요. 아픈이라고 해석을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 아프다라고 하려면 뭐가 필요하죠? 비동사가 들어가야 돼요. 뭐뭐이다라는. 그래서 이 자리에 비동사를 넣어 주셔야 하는 겁니다. 자, 근데 she니까 is를 넣고 싶어. 물론 she is sick 맞는 표현이지만 can 뒤에 is가 들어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이렇게 쓰면 안 되고요. She can be sick. 그죠? can 뒤에는 원형이 와야 되기 때문에 is, am, are, was, were can은 전부 다 be 모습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이런 실수를 여러분 조심하셔야 한다는 거.
자, 또 한 가지 이제 또 나중에 우리 공부하다 보면 listening을 접하게 되는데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자, she can dance well. 그녀는 춤을 잘 출 수 있대요. 근데요, 요거를 cannot 줄여서 can't 요렇게 쓰는 경우도요. 대충 들었을 때 여러분 이게요, 구별이 안 돼요. She can't dance well. She can dance well. She can't dance well. 그냥 들으면 어때요? 잘 구분 안 가죠? 우리 native들이 she can dance well 또는 she can't 이렇게 발음 안 해주거든요. 그냥 she can dance well 이렇게 말해버립니다. 그러면 이제 듣고서는 어 구별을 해야 되는데 듣기 할 적에 이 두 가지가 의미가 정반대라서 되게 답을 많이 좌우하는데 안 들릴 때 있거든요. 자, 그때 팁을 지금 좀 드리도록 하죠. 자, 어떠냐면요. 춤을 출 수 있을 때는요. can 발음을 약간 좀 잘 안 해요. 댄스 발음을 좀 집중적으로 해주는 편이죠. 만약에 춤을 출 수 없을 때는요. can't 얘를 조금 세게 읽어주고 댄스가 그 뒤에 달라붙는 식입니다. 그러니까 대충 들었을 때 can이 많이 들렸다 그러면은 아, 못 춘다는 얘기다. can이 잘 안 들렸다 그러면은 잘 춘다는 얘기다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자, 예를 들어 제가 읽어드릴게요. She can dance well. She can dance well. 제가 큰 이렇게 살짝만 발음하고 dance를 세게 읽었죠? She can dance well. 이러면은 잘 추는 거예요. 자, 들어보세요. 이번에는 She can dance well. She can dance well. 트까지는 안 들리지만 she can 제가 좀 세게 읽었잖아요. 그러면은 못 춘다는 얘기입니다. 자, 노래 부르다 sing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죠. 들어보세요. 잘 노래 부르는 건가 못 부르는 건가 봐. 보세요. She can sing well. She can sing well. 어때요? 큰 살짝만 들렸죠? sing이 더 세게 들리죠? 그럼 노래 잘하는 거예요. 응? 또 들어보세요. She can sing well. She can sing well. 어때요? can을 세게 읽고 sing이 뒤에 살짝 붙은 느낌이죠? 그러면 노래 못 부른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can과 can't listening에서 조심하자까지 알아두시면 두루두루 도움이 되실 거예요.